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청혼을 한 다음에 이렇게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결혼을 하기로 했으면 이제 준비를 해야 되겠죠. 먼저 상견례를 해야 됩니다. 상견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청첩장도 돌리겠죠. 청첩장도 돌리고, 그리고 상견례에서는 결혼 날짜, 그리고 결혼식장을 잡다. 그리고 예물을 준비해야 되겠네요. 예물. 신랑 신부 선물이고요. 예단. 예단은 신랑 가족과 신부 가족의 선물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준비가 다 끝나면요, 결혼식을 하고요. 결혼식이 끝나면 폐백을 드립니다. 폐백 때는 신랑 신부가 신랑의 가족들에게 인사를 드리죠. 인사를 드립니다. 인사를 드리면 이 가족들은 신부에게 밤과 그리고 대추를 던져줍니다. 이 밤과 대추는 아이들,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많은 아이들을 낳으라는 얘기입니다. 한국의 결혼 풍습. 두 사람이 결혼하기로 했으면 두 집안의 부모님을 모시고 상견례를 합니다. 부모님의 결혼 허락을 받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하게 됩니다. 보통 신부 집에서 결혼 날짜를 잡습니다. 함께 살 신혼집은 신랑이 구하고 신부는 예단과 혼수를 준비합니다. 결혼식장도 잡고 시계나 반지, 목걸이 등 신랑과 신부를 위한 예물도 준비하고 청첩장도 돌리는 등 결혼식 전에 할 일이 아주 많습니다. 결혼식이 다가오면 신랑 집에서 신부 집으로 함을 보냅니다. 함 속에는 신부를 위한 예물, 옷감 등이 들어있습니다. 결혼식에는 많은 하객들이 와서 결혼을 축하해 줍니다. 하객들은 축하의 뜻으로 보통 축의금을 냅니다. 결혼식이 끝나면 신부는 신랑과 함께 시댁 식구들에게 폐백을 드립니다. 이때 시부모님은 아이를 많이 낳고 잘 살라는 의미로 대추, 밤 등을 신부 치마에 던져줍니다. 그 후 하객들을 위한 피로연을 하고 신랑과 신부는 신혼여행을 떠납니다.
자, 신부 집에서 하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폐백을 드리는 건 신랑의 가족 되겠네요. OX 문제를 풀어봅시다. 함은 신랑이 신부에게 보내는 것입니다. 네, 맞습니다. 신랑 신부는 신혼여행을 다녀서 폐백을 드립니다. 아니요, 결혼식이 끝나고 나서 폐백을 드리는 거죠. X가 되겠네요.